한때 부동산 광풍이 불었던 인천 신도시 청라도 이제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입주를 마치지 못한 일부 현장들도 할인을 시작하는 분위기입니다. 그중 가장 먼저 잔여분을 털어내려는 곳이 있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세대 영상, 마지막으로 분양가 보고 끝내겠습니다. 참고로 인천 청라국제도시는 아파트 부지가 모두 마감된 상태이기에 아파트는 아닙니다. 할인 분양 단지 이름은 청라역 현대썬앤빌 에코스타이며 24층 626실의 원룸과 1.5룸으로 구성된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2년 전 한창 분위기 좋을 때 완판했었고 작년부터 입주를 시작했으나 여러가지 사정으로 입주를 최종 포기한 몇십 채 정도가 이번 물건인데요. 특히나 빠르게 서둘러 주시면 테라스 타입도 선점 가능하며 초기 계약된 물건들이 나온 것이기에 층수나 방향도 우수합니다. 청라 에코스타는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 부근에 위치하며 7호선과 9호선의 트리플 역세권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호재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더해 신세계 스타필드 청라점과는 바로 옆집으로 마주보고 있기에 추후 실거주뿐만 아니라 관련 종사자의 임차 수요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 아산병원과 하나금융타운 등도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 지금보다는 사업이 완성되는 몇 년 후가 더 기대되는 소형 투자 물건인데요. 물론 지금 한창 개발 중인 신규 택지이기에 조금은 어수선할 수 있으며 아직은 편의시설과 인프라에서 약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걸 어느 정도 상쇄하는 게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분양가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소형 원룸 타입은 원분양가 1억 중반대에서 할인 적용 후 1억 초반대, 1.5룸은 1억 후반대에서 할인 적용 후 1억 중반대로 소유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계약 포기 세대 한정 특별 혜택이며 실투자금은 몇천 정도이고 할인폭과 추가 혜택은 상담 시에만 오픈 가능합니다. 전세나 월세를 맞추실 경우 실투자금을 더 줄일 수 있으며 풀옵션이 제공되기에 한두 명 실거주로도 나쁘지 않은 새집입니다. 인천 신도시 청라에서 직주근접 실거주를 생각하거나 신축 새집에서 깨끗한 생활을 생각한다면 한 번쯤 임장 오실 만한 물건인데요. 다만 한 가지, 애초부터 계약 취소분 물량이 딸랑 몇십 채만 존재하기에 방문 전 반드시 마감 여부를 꼭 확인해주세요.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